너무너무 배가 부릅니다. 저녁을 배 터지게 먹고 공원에 왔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사람들이 왜 왼쪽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또 다른 사람들은 얘가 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지 모를 것입니다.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누가 그렇게 시작했는지 알 수 없겠지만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팬데믹을 겪어봐서 잘 알겠지만은 95%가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장악당했습니다. 저희들의 정신세계는 무의식의 세계에서 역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올바르게 잘 사는 방법이라고 착각하면서 말입니다. 예. 마치 이제 현대 그 종교신들인 목사나 교인들이 마찬가지로 팬데믹을 겪어봐서 잘 알겠지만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그 사고 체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기 그 이슬람의 그 이름을 잘 모르겠네. 이슬람 그 축제 때 그들이 이제 회전을 하는데 꼭 시계 반대 방향으로 계속 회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룰은 누가 가르쳤는지 나로서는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지금 이 한국 안에서 이 소공원 안에서 이렇게 이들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고 있는 현상하고 일치합니다. 예. 이것은 우리 인간들은 이성적인 사고로 인해서 산다고 나는 생각했어요. 그러나 대학 공부를 통해서 심리학을 통해서 배운 것은 무의식이 잠재의식이 90%인데 90%가 넘을 겁니다. 네. 무의식이 나타내는 것은 이성은 언어를 말하고 무의식은 바디랭귀지로 표현된다 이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하면은 무의식이 잡힙니다. 무의식이. 네. 그래서 <laughs> 내가 의도치 않게 계속해서 주시하게 되는 게 있는데, 그 주파수 공격을 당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마인드 컨트롤을 강화시켜 가지고 내가 나를 조종하려는 저자들보다 더 강한 뇌파를 가져야 된다. 어? 조종당하지 않는 뇌파를 가져야 된다 이거예요. 네. 근데 그 사람들은 어렵게 해요. 불신자들은 어렵게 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요, 방언을 성령 받아서 방언을 하면요, 그거 이상의 내가 뭐 그 크기를 정할 수는 없지만은, 규격을 내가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충분히 아주 넘치는 그런 효과를 낼 것이다. 방언을 하게 되면 무의식이 잡히니까 얼마나 훌륭한 그런 방법입니까?
예. 그리고 우리는 이제 영체이기 때문에, 영을 가졌기 때문에 영 활성화를 해야지 혼 활성화 뭐 보다 더 높은 차원이 영 활성화다. 이것입니다. 네. 자, 보십시오. 사람들이 시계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고 있어요. 누가 처음에 누군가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도 돌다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다가, 근데 시계 방향으로 도는 사람보다 반대 방향으로 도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반대 방향으로 지금 많이 저렇게 이제 고정이 된 거예요. 고정이. 나는 이제 장례 문화 때 국화를 헌화하고 검정 옷을 입고 머리에 하얀 리본을 꽂는 것이 아마 나는 이게 서양 문화는 아닌데 어디서 왔는지 알 수가 없었는데 정보배 목사가 얘기를 해주는데 그것은 일본에서 온 문화라는 거예요. 일본 장례 문화. 네, 검정 옷을 입고 하얀 리본을 꽂고 그리고 국화를 장식하고 국화를 헌화하고 이런 장례 문화가 일본이 기독교 국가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장례 문화는 기독교 정신이 아닌 귀신 정신으로 세워진 확립된 그런 문화라 이것입니다. 예. 참 충격이에요. 충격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나 혼자 또 잘났다고 시계 방향으로 돌 수도 없는 문제고 <laughs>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laughs> 그래서 분리될 수밖에 없다. 우리는 저절로 자연스럽게 분리가 되든지 아니면은 이 문화를 완전히 장악을 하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계시록을 보면은 이 성도가 계속 지고 또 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지기 때문에 멈춘다는 것이 아니라 실패가 두렵지 않다. 실패해도 나는 나의 주관을 주관대로 살겠다, 관철하겠다 이것이지요. 예. 굉장히 강인한 것이 기독교 정신입니다. 예. 아무도 못 말리는 게 그게 기독교 정신입니다. 항거한다. 항거. 그렇죠. 마치겠습니다.